효율은 곡괭이한테 줄 수 있고, 보호는? 씨발, 보호는 누, 보호칠을 누구한테 주는 거지? 쟤 이 중에 보호칠을 붙일 수 있는 애가 효율, 예, 집전, 예, 빠른 장전, 예, 날카투, 예, 밀어내기도 포함 안 하나? 이오오 영구, 이오오 영구, 오오 영구. 응, 됐다! 이번 레벨 이름은 타임머신이라고 합니다. Go to future, 미래로 간다. 뭔가 좀 분위기가 달라지, 분위기가 좀 달라진 느낌인데, 미래에는 이렇게 자신의 맵이 멸망을 한다는 걸 보여주는 제작자분. 뭐지? 뭐가 숫자 같은 게, 어, 일육팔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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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육팔구사. 아직까지 난이도가 쉬운 편 아닐까요? 뭐야. 열렸다. 회색 기울어진 표지판? 회색 기울어진 판이요? 표지판에 뭔가 있는 건가? 회색! 이, 육, 팔, 구, 사, 이육팔구사, 이육팔구사, 이육팔구사. 예? 어, 뭐야? 가면? 원래대로. 하면? 와, 미친, 이건 뭐야. 되게 깜찍하게 눈을 감고 있네.
Left to start. 무슨 소리? 어, 지금 이렇게 나무가 자란 거지, 어떤 기계로 인해. 왜 울고, 왜 울어? 왜 울어, 우리 친구들, 어? 왜 울고 쳐 자빠졌어? 아, 이것도 뭐고, 이거? 에? 잠깐만. 이것까지 방영됐으면 진짜 가짜 인정인데? 와, 미쳤다. 이게 방영되었어? 와, 제작자분 미쳤네. 에? 너 어디서 나온 거냐? 그래. 다이아 곡괭이가 있으면 광산을 가야 되겠지? 어, 데이 원. 두근거림. 데이 투. 매우 신이 남. 데이 쓰리. 무기력함. D-Day. 살해됨. 불타는 열정. 까지. 어? 이게 무슨 팔공오오사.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건데? 아, 이 상태로 그냥 룸 넘어가는 거구나. 자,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맵에 대한 건 더 궁금하시다면 직접 플레이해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상당히 재미있어요.